안녕하세요. 해옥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많이 춥죠? 전국으로 지금 영하로 뚝뚝 많이 떨어져서 아주 뭐 바깥에 나가려면 너무 나가기 싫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샵에서는 지금 우리 게발선인장들이 지금 꽃이 만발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꽃몽오리가 많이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꽃이 많이 펴서 지금 뭐 정경을 이루고 있네요. 자, 꽃들 예쁜 꽃들 보시고 여러분들 오늘 기분 전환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이쪽에도 묵은둥이, 저쪽에도 묵은둥이, 우리 지금 묵은둥이들이 지금 예쁘게 꽃들을 이렇게 피우고 있는데, 꽃들 좀 보세요. 정말 이 꽃이 뭔지, 그래도 겨울에는 한참 지금 바깥에는 눈도 날리고 춥기도 하는데 안에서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너무 봄 같은 느낌이 든답니다. 자, 이쪽에는 뭐 정말 우리 게발선인장 중에서도 너무 건강하고 윤기가 잘잘 흐르고 아주 새파랗고 그런 선인장이고, 자, 저쪽에도 지금 우리 가재발 선인장들이 꽃이 피고 지고 지금 한참 그러고 있어요. 자, 아직은 꽃몽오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지금 뭐 한그 지금 많이 펴가 지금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쪽에도 우리 정말 이 꽃은 오래 간 것 같아요. 이거는 유달리 원종 게발선인장하고 비슷하게 생긴 가지발선인장인데 이 꽃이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근데도 이렇게 꽃이 지금 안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굉장히 굉장히 예뻐요. 이거 꽃이, 꽃송오리도 예쁘고 아주 진분홍인데 완전히 진분홍입니다. 근데 정말 오래 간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흰 꽃인데 흰 가지발선인장도 아직도 꽃몽오리가 몇 개씩 붙어 있어요. 다 안 떨어지고. 지금 꽃들이 지금 한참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그렇고 하고 있습니다. 꽃만 봐도 즐거운 것 같아요. 지금 뭐 날씨가 너무 추워가 밤에도 보니까 불 다 히터 다 끄고 들어갔는데 걱정이 돼서 나와 보니까 10도더라고요. 그냥 영상 10도, 가게가 한밤중인데도 영상 10도로 돼가 있어서 지금 그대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낮에는 히터 틀어주지만은 밤에는 히터 틀어주지도 않고 이대로 잘 견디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도 해옥채널에 오셔서 감사드리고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예쁜 꽃 보시고 오늘 예, 마음 즐거운 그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